안녕하세요, 김나희입니다. 제가 요즘 트로트 가수로서 활발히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. 날도 따뜻해져서 또 감사하게도 여기저기서 저를 찾아주시는 바람에 이제 행사도 많이 다니고 하는데 하, 제가 고민이 생겼습니다. 바로 살! 제가 전국적으로 많이 돌아다니잖아요. 그래서 그 지역에 내려가면 팬들이 꼭 알려줘요. 여기 이 맛집 꼭 가보세요. 여긴 진짜 맛있어요. 그래서 막 디엠도 주고 현장에서도 얘기해주고, 그럼 또 제가 찾아가 봐야 되는 게 도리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전국 팔도 먹방을 찍으면서 다니다 보니까 살이 안, 안 찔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옷이 뭔가 점점 꽉 끼는 기분이 드는 거예요. 그러던 와중에 이제 리뷰네컷을 딱 준비하면서 알게 된 아이템이 있는데, 허, 어머 웬걸. 제가 이거 준비한다 그러니까 스태프들이나 방송하는 친구들도 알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 며칠을 제가 챙겨 먹어봤는데 어, 진짜 막 라인이 정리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확실히 좋은 것 같아서 제가 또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짠! 이게 센트에서 나온 센트디 패스트샷인데요. 패스트샷이라고 하니까 뭔가 진짜 막 빠를 것 같죠? 막 그런 느낌 들지 않나요? 전 그렇던데. 실제로 이게 한 박스에 열 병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십 일 다이어트로 안성맞춤이라고 하더라고요. 아니 십 일 만에 어떻게 살이 빠져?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이 센트디 패스트샷에는 다이어트 주 원료인 폴리페놀 성분을 야생 풋사과에서 가져온 건데요. 그것도 이 야생 풋사과 사십오 개 분량을 이 앰플 한 병에 쏙 담은 거예요. 이미 식약처에서 인정받은 내용이고요. 이렇게 국내뿐만 아니라 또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특허로 등록되어 있는 신소재라고 합니다. 혹시 그래도 아직까지 긴가민가 하는 분들을 위해 한 가지 정보를 드리자면, 인체 적용 시험을 해본 결과 체중 감소는 물론 센트디 패스트샷을 먹다가 중단을 해도 사 주 후까지 계속 살이 빠진다는 현상이 일어났다는 사실, 헉, 이건 진짜 놀랍지 않나요? <laughs> 우리 다이어트 하다가 멈추면 진짜 갑자기 요요가 팍 오잖아요. 그래서 살을 빼도 아, 요요 오면 어떡하지? 이 걱정을 할 때가 많은데, 이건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게 실험으로 입증이 된 거니까 이 앰플 하나면 요요 걱정은 덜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저도 한 병을 꺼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하루에 딱 한 병만 마시면 되는데 시간 상관없이 아무 때나 마셔주면 돼요. 일반식을 하면서 요거 하나만 딱 챙기면 되니까 진짜 간편하죠. 저처럼 좀 귀차니즘 있으신 분들은 예, 샷으로 드셔도 되지만 물이나 탄산수에 타먹는 것도 방법이에요. 저는 지금 살짝 목이 마르니까 에이드처럼 탄산수에 섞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앰플을 병에 넣기 전에 한 번만 흔들어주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넣고 한 입 먹어볼게요. 음! 제가 진짜 먹을 때마다 느끼지만 그냥 사과 에이드 맛이에요. 그래서 굳이 카페 갈 필요 없이 텀블러에 이렇게 타가지고 다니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음! 저처럼 이렇게 사과 에이드로 즐기실 수도 있지만 그냥 물에 타서 드시면 그게 바로 사과 주스 아니겠어요? <laughs> 맛도 있는데 살 빼는 데도 도움을 주니까 이거는 안 먹을 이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다이어트 하다 보면은 제대로 못 챙겨 먹어가지고 그런지 몸에 기운이 뚝뚝 떨어지잖아요. 그럼 컨디션까지 완전 다운돼가지고 문제가 생기는데 이 센트디 앰플에는 비타민도 같이 들어있대요. 그래서 피로 회복과 동시에 체력이 급속 충전이 돼가지고 뭔가 이렇게 기운이 나는 것 같더라고요, 저도. 아, 그리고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다이어트 할 때 꼭 챙겨 먹어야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비타민 B군이에요. 비타민 B군이 에너지 생성을 도와서 기초 대사량까지 올려주는 역할을 해서 살이 잘 빠지는 체질로 변하는 거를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 풋사과랑 비타민 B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센트디 패스트샷을 먹어야겠죠? 이렇게 핫한 제품이라 실제로 많은 분들이 섭취하고 계시고요. 벌써 이천이백만 병이나 완판이 됐대요. 그러니까 진짜 인기템인 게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. 아, 여러분, 우리 언제까지 맛없고 힘든 다이어트만 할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굶는 다이어트가 힘든 분들, 정체기 때문에 의욕이 떨어지는 분들은 이 센트디 패스트샷 도움을 받으면서 같이 관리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럼 <laughs> 안녕!